청약 당첨됐는데 포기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노리고 기대감을 부풀었었지만 막상 당첨이 되고 난 이후에는 상황이 복잡해지고 냉정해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미계약이 급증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당첨됐는데도 이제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 이것은 비단 수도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서울의 일부도 마찬가지일 거고, 네, 그리고 특히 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부산도 마찬가지고, 네, 그 당첨 후 미계약은 이 점 칠 배, 거의 한 세 배 정도가 증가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왜 미계약을, 왜 당첨을 했을까요? 당첨이 되려면 청약을 해야 되잖아요. 청약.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청약통장, 어, 그렇게 납입을 해놓고 시간을 그렇게 끈 다음에 덜컥 덜컥 당첨이 됐는데 이제는 또 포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포기를 하죠. 계약을 포기. 왜 또 포기합니까? 자, 청약이 당첨되기 전에는 냉정하지 않습니다. 청약만 당첨되면은 이제, 어, 없던 돈도 생기는 이러한 신축만 받으면은 다 돈을 번다고 생각했던 이런 것들이 이제 당첨이 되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사람은 굉장히 냉정해지기 시작합니다. 냉정. 네, 냉정해진다. 이 냉정함이 바로 무엇으로 나타나는 겁니까? 계약 포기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일련의 사태를 많이 겪었습니다. 최근에 일련의 사태. 네, 지금 아파트 값도 급락하는 사태도 봤죠. 그리고 자산시장에 우리가 큰 어떤 산을 하나 만들었다가 무너지는 것도 봤습니다. 거기서 가장 크게 봤던 것이 아마 코인일 겁니다. 코인. 코인 시장에서 뭐 몇백억, 뭐 백억 이상을 번 사람들이 수두룩하게 나왔습니다. 몇십억 정도가 아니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루나 사태를 겪었습니다. 루나, 루나 코인 사태를 겪으면서 삼백억, 사백억이 하루 만에 영원으로 되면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눈으로. 그리고 이 코인뿐만 아니에요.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내리는 이 사태를 보고 나서 자, 사람들은 이제 더 냉정해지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 냉정에 또 한몫을 하는 것이 바로 금리라는 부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큰 산을 하나 만들었다. 큰 산을 하나 만들고 나면은 시세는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 사실 시세가 올라가기에는. 네, 그런 부분들이 기간 조정이란 부분들이 충분한 수렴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시세가 폭발적으로 올라갔다가 폭발적으로 다시 이렇게 내려갈 때는 사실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극히 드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었다가 이 꼭지 시점에, 이 꼭지 시점에 이제 네, 털면 되죠. 모두 현금화 시켜서 털면 되는데 그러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특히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백억을 벌었어요. 코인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코인판을 언제 떠나겠습니까? 네, 모든 돈을 잃었을 때 이 사람이 떠납니다. 그래서 도박과 코인이 무서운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큰 돈을 벌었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큰 돈을 벌게 해줬던 그 시장을 떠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도박이 무서운 거고, 그래서 코인이 무서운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들을 봤, 봤고, 그리고 금리라는 부분들. 그럼 이 금리라는 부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자금 계획이 세워져, 세워져야 되겠죠. 자금 계획. 네, 이 자금 계획을 불확실하게 만든다. 그래서 투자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네, 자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이거죠. 자금 관리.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는 꼭지에서 항상 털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 그때 사야 되고, 부동산은 좀 더 긴 얘기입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사람들에게는 확신을 주지 못한다는 부분들이 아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급 거의 대출로, 그러니까 내가 청약이 당첨되고 나서 계약을 하는 즉시 무엇이 됩니까? 계약을 하는 즉시 계약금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납입을 하고 나면은 이제 중도금 대출 나가죠. 중도금 대략 세 번 나가고, 그리고 이제 잔금 남았습니다. 잔금을 치고 나야지 이제 등기를 치죠. 등기. 등기를 치는데, 자, 계약금 십 퍼센트를 놓고 나면서 어떻게 되냐 그죠. 지금과 같은 고금리, 금리가 높을 때 비로소 무엇이 되는 거죠? 영끌족이 자, 자연스럽게 된다는 겁니다. 영끌족. 내가 계약을 하는 순간 내가 영끌족이 된다는 겁니다. 신축 하나를, 아파트 하나를 믿고 영끌족이 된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라면만 먹어야 되냐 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라면. 라면만 먹을지도 모른다는 이 불안감, 이 불확실성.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또다시 더욱더 냉정하게 만들고, 네, 지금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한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론적으로는 시장에 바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넘치는 미분양 물량의 골머리. 미, 무순위 청약 세 배가 지금 된다고 하는데, 세 배 된다고 하고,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볼 때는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신축이라는 것들, 기존에 우리가 신축이라는 개념들은 어떠, 어떤 거였죠? 당첨만 되면 무조건 돈을 번다는, 벌게 해주는, 이것은 요술방망이였습니다. 사실은 요술. 요술 램프였어요.
그런데 지금 시대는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이런 커다란 상승과 하락을 겪으면서 사람들은 이제는 이 요술램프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냉정함과 함께 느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신축이면 무조건 돈을 버느냐? 아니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 여기, 여기게 된 겁니까? 네, 입주 시점에 이 아파트가 어떻게 되는가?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결국에, 결론적으로는 이겁니다. 네, 내가 들어가는 돈이 있습니다. 인풋. 인풋이 있죠. 내가 이것이 나갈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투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투자의 행위는 무엇이죠? 시세 차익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아파트는 모든 사람들이 실거주가 아니죠. 실거주 시장은 전월세가 실거주인데 물론 실거주하는 비, 비중도 있습니다. 뭐 일, 이십 퍼센트는 실거주하는 비중도 있겠죠. 나는 무조건 신축에만 살겠다는 어떤 근거 없는 목표가 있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사람들은 뭐예요? 예, 투자적인 요소들을 고려를 한다는 겁니다. 그 투자적인 요소를 고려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입주할 때 과연 내가 돈을 주고 드-, 들어간 이 분양가보다 높아질 것인가 낮아질 것이란 거는 이 명확한 기준은 무엇입니까? 인풋이죠. 내가 들어간 돈은 인풋이고, 네, 내가 나가는 돈은 무엇입니까? 투자는. 투자는 무조건 시세 차익이니까 이 시세 차익이라는 투자 요소를 고려를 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나가는 돈, 내가 나중에 받는 돈은 무엇이죠? 투자에 대한 결과는 무엇이죠? 아웃풋이죠. 그러면 인풋하고 아웃풋, 내 성과, 이 매매 차익이라고 합니다. 이 중간에는 반드시 매매 차익이 생기게 될 거예요. 이익이 생길 수도 있고 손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나 이것은 명확하다는 겁니다. 매우 왼쪽에 보시면 나옵니다. 명확합니다. 명확. 왜 그렇습니까? 네, 투자에 대한 결론 무엇이죠? 명확합니다. 내가 백 원이, 백이 들어갔으면은 백, 백만 원이 들어갔어. 근데 나는 이백, 이백만 원에 팔았어. 그럼 시세 차익이 백만 원이란 것은 매우 명확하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수학적인 무엇이죠? 수학이죠. 수학. 숫자죠. 숫자. 수치가 매우 명확하다는 거고, 그리고 경제적인 무엇입니까? 이게 인풋 아웃풋에 대한 경제적인 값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나는 백만 원에 샀는데 내가 파는 가격이 이백이야. 그런데 나는 삼백만 원을 벌었다고 거짓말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거짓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숫자기 때문에, 수학에 대한 수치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값이기 때문에 이것을 나중에 입주할 때 고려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신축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맞죠? 요술램프가 이제는 다 없어졌으니까. 그 요술램프가 없어지면서도 어떻게 됐습니까? 나는 버티면 된다는 것도 없어졌어요. 나는 이 입지라는 것들이 버티면 된다 안, 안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전세 시장이 붕괴되고 있으니까.
이제는 백 퍼센트 투자도 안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투자는 기존에 가능했죠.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왜? 전세 놓으면 되니까. 내, 내가 들어간 돈은 얼마 안 되니까. 근데 이 지금은 이 세계적인 추세, 이것은 선진국 시장으로 가면서 전세 시장은 이제 붕괴되는 겁니다. 십억에 전세 내놓으면서 이제 어떻게 씁니까? 전세금 오억 돌려줘야 돼요. 그 대신 무엇을 받습니까? 월세는 내가 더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월세. 월세로 지금 네, 상세를 한다는 겁니다. 헤지를 한다는 거죠. 모든 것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된다, 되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입주 시점에 내 가치를 본다는 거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투자의 개념이라는 것이다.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강남은 끄떡이 없다는 거죠. 모든 전문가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고가 아파트도 무너진다고 그랬죠. 아니죠. 오히려 영끌족이 산 아파트만 급락을 했고 강남은 어떻게 됐습니까? 끄떡없죠. 오히려 신고가를 치고 있죠. 결국에 이, 이, 이것의 답은 무엇이죠? 입지라는 부분입니다. 이제는 신축이라는 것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축에서 알아보겠다. 이거 의미 없어요. 입지라는 거죠. 입지는 무엇입니까? 무엇에 따라 결정된 것이죠? 희소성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똑똑해져요. 더욱, 더욱더 냉정해지고 신축만 되면 이제는 요술램프가 아니라는 것 사실을 알았고, 왜? 커다란 자산시장의 이런 변화를 겪었기 때문에. 그럼 희소성을 어떻게, 어떻게 판단하죠? 이제는 앞으로 사람들이 똑똑해진 만큼 계량화를 한다는 겁니다. 계량화. 이 시, 희소성에 대한 것도 이제 수치화를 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따라서 지금의 부동산의 변화는 전세라는 시장에 붕괴되고 있는 상황들이다. 네. 라는 부분들이 또 오히려 가세를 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는 리스크로 작용하는 금리 부분도 상당 부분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런 상황들을 모두 종합할 때는 무엇이란 거죠? 해답은 입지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 입지에서 중요한 것은 희소성이다. 희소성은 어떻게? 네. 어떻게 판별한다? 계량화를 할 거다는 겁니다. 계량화. 사람들은 희소성이란 개념들을 잘 몰라요. 희소성은 무엇입니까? 대체제가 없다는 거죠. 이 입지에서 다시는 이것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것들이 지금 뭐 이렇게 뭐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 출렁거리고 해안가 앞에 모래사장인데 이 아파트가 있어. 예를 들어서 다시 못 만들죠, 여기는. 이게 무엇입니까? 다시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대체제가 없다는 것이고, 그 결론이 바로 희소성이고, 네, 그 희소성의 결과값이 무엇입니까? 아파트 가격이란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신고가는 경신되고 하락세는 계속되는데 이 하락세를 주도하는 곳들이 누가 들고 있습니까? 영끌족들이 들고 있다는 겁니다. 영끌족. 왜? 영끌족이 왜 들고 있습니까? 영끌만 하면은 다 해결이 되는 줄 알고, 영끌만 해서 지금 네, 신축 아파트만 받으면은 입주할 때 요술램프가 되어서 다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부분에서는 금리 안성, 금리 인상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큰 의미 없다는 겁니다. 왜? 금리 인상에 영향을 받을 것 같으면 모든 시장에 영향을 받아야 되겠지만 신고가 치는 아파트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엇입니까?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민이 많아진 겁니다. 지금 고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있어. 네, 이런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네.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비교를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네. 그래서 평지에 대한 비교도 있겠지만 희소성에 대한 비교가 가장 큰 이유가 될 거고, 그 경매시장 다 침체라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초고가 아파트는 활개를 치죠. 그러나 여기서 왜 초고가 아파트가 됐습니까? 초고가 아파트가 된 이유가 있겠죠. 이유. 이 아파트는 왜 비쌌었습니까? 왜 초고가 아파트가 됐습니까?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모든 것들은 무엇이다? 이제는 희소성의 개량화다. 네, 앞으로 무슨 사이트가 생길 겁니다. 이 희소성을 개량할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무엇이 생긴, 생기죠? 점수가 생기겠죠. 이 점수에 따라서 아파트의 가치는 결정하고 그 가치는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가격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